강진 피해 현장에서 구호활동을 벌인 대한민국 해외 긴급구호대 일진에 대해 튀르키예가 전달한 감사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8일 튀르키예 국영방송 TRT 하베르는 한국 구호대 일진이 아다나 공항에서 한국으로 출발하기 전 기내에서 튀르키예인들이 이들 구호대에 전한 감사 영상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한국과 교류 활성화를 위해 결성된 한국 튀르키예 연대 플랫폼의 튀르키예 회원들은 한국어로 우리나라가 가장 도움이 필요할 때 1만 킬로미터 넘게 떨어진 곳에서 한국 구호대의 손길이 우리를 찾아왔다며 여러분은 목숨을 걸고 잔해 속에서 우리 국민을 구하기 위해 밤낮으로 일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한국전쟁 이후로 항상 형제 나라다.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에 베풀어진 도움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억할 것이라며 좋은 날에 다시 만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의 감사 인사에 우리 구호대도 눈시울을 붉히며 큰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구호대의 활동이 현지에서 화제가 되면서 주 튀르키예 한국 대사관이 운영하는 소셜미디어도 방문자가 급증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 따르면 한국 구호대의 도착 소식을 다룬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지난 8일 게시된 뒤 이날까지 좋아요 16만 8,200건을 기록했습니다. 이후로도 한국 구호대 관련 소식마다 좋아요와 감사 댓글이 수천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구호대 도착과 구호활동 등 장면을 담은 영상은 지난 11일부터 이날까지 조회수가 450만 건을 넘겼는데요. 이 같은 관심은 주 튀르키예 일본 대사관이 이번 지진 구호활동과 관련해 게시한 인스타그램의 콘텐츠의 최고 좋아요 수가 36,400여 건인 것과 비교해도 훨씬 큰 것입니다. 한국 대사관 관계자는 우리 대사관 인스타그램을 찾는 이들은 대부분 튀르키예인들이라며 이들이 우리 구호대의 성공적이고 진심 어린 활동에 열띤 지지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에 대한 관심에 대해 일본에서도 부러워하는 모양새인데요. 일본 뉴스에서도 튀르키예 지진에 대한 일본 시민들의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주며 양국 간의 돈독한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자신들이 한국보다 튀르키예와 원조 형제 국가라며 강조하는 모양새인데요. 한 일본 기자는 과거 양국 간의 에피소드 두 가지를 소개하며 일본과 튀르키예가 형제인 이유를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890년 오스만 제국 대일이라고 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에서 일본 메이지 정부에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이후 귀국길에 오른 오스만 제국의 배가 9월 태풍에 휩쓸려 와카야마현 앞바다 암초에 부딪혀 배가 완파, 침몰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주변 마을 사람들 모두 나와서 폭풍을 헤치고 나가 필사적으로 사람들을 구조했습니다. 모두 69명을 구조해 치료해줬고 본국으로 송환했습니다. 이후 오스만 제국의 황제가 고맙다며 일체의 구조, 치료 비용을 청구하라며 친서를 보냈지만 당시 일본 의사는 사람 살리는 게 당연한데 돈 받자고 한 게 아닙니다라고 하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 편지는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기자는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1985년 이란 이라크 전쟁 당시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라크한테 포격을 맞아 화가 난 이란이 48시간 이후부터 이란 상공의 비행기는 모두 격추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때문에 이란 내 외국인들의 대탈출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이란의 석유를 수입하던 일본 상사 주재원들은 다 내보내고 200명만 남았습니다. 일본 항공사들은 시간 내 갈 수 없다며 거절했고, 일본 항공자위대 수송기는 유엔 규정상 군용기로 국외에 갈 수 없다며 거절했습니다. 이때 이란과 이웃해 있는 튀르키예가 여객기 2대를 급파해 일본인들에게 비행기를 내줬습니다. 이란 내에 있던 튀르키예인들을 이송하려 했지만 자신들은 육로로 가겠다며 양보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일본인들은 왜 그렇게 호의를 받은지 몰랐지만 이후 주일 튀르키예 대사가 1890년 일본의 헌신적인 구조 에피소드를 언급하며 언제든 일본을 도와줄 것이다라고 기자회견을 해 일본 국민들을 울렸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튀르키예 역사 교과서에도 실려있다고 일본 기자는 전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일본이 한국보다 형제의 국가 원조라고 내세우는 모양새인데요. 하지만 정작 튀르키예인들은 한국에 대한 관심과 고마움을 크게 내비치며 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 구조대 활동 450만 조회수와 일본 구조대 활동의 3만 조회수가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유독 한국의 더 형제 국가로서의 이미지가 강한 이유는 한국이 그들을 바라보는 태도에서도 드러납니다. 전 세계에서 터키를 튀르키예로 부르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다는 것은 이를 대변해주고 있는데요. 지난해 6월 터키가 튀르키예, 즉 터키인의 땅으로 국명을 변경했고 유엔 또한 터키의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현 터키 정부는 영문명 터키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측면, 칠면조, 비겁자, 겁쟁이라는 의미가 터키 국명으로 어울리지 않는다며 변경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에 한국은 혈맹인 터키 움직임에 발빠르게 화답했습니다. 국립국어원은 6월 17일 바로 터키 국호를 튀르키예로 변경해 표기하기로 확정했고, 외교부 역시 각 부처에 변경된 국명 사용을 권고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이 반드시 한 나라의 국명 변경을 준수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에 대한 국제적인 법이나 규약 같은 게 없기 때문인데요. 다만 상대국 결정을 존중하고 혼선을 막기 위해 따르고 있을 뿐입니다. 한국 외에 미국을 비롯한 전세계 유력 언론들은 여전히 터키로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권 언론들은 여전히 터키로 칭하고 다른 국가들은 애초에 영어식 터키가 아닌 자국 발음대로 표기했기 때문에 바꿀 이유가 없다고 여기는 것인데요. 미국의 뉴욕타임즈나 CNN은 Earthquake in Turkey and Syria, 터키와 시리아 내 지진이라는 문구로 특별 카테고리를 설정해 보도했고, 캐나다 공영방송 CBC는 지난주 터키와 시리아 일부 지역을 강타한 두 개의 지진이라며 오프닝 멘트를 시작했습니다. 영국 BBC도 그는 터키의 기적들 중 한 명이다라고 했고, 독일 국영 DW 역시 영어 온라인 기사에서 구조 소식을 전하며 그러나 터키와 시리아에서 희망은 희미해지고 있다며 터키로 표기했습니다. 가까운 일본 역시 NHK 영어 온라인판에 터키 지진 피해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일본 구호팀이라는 글로 시작해 자국 구조대 활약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상대 입장에선 불쾌한 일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한 친구가 이름을 개명했다고 쳐볼까요? 우리는 여러 말 못할 이유로 개명을 한 친구의 바뀐 이름을 불러줘야 예의일 것입니다. 개명 이후에도 계속 과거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서로의 관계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상대 입장에선 불쾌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존경과 존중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우리 편한 대로 하면서 형제의 국가라고 부른 것이 아닌 진정 그들에게 존중의 마음을 담아 바뀐 이름으로 부르고 있던 것입니다. 6.25 때 미국, 영국 다음으로 많은 1만 5천 명의 군인들을 보내 700여 명이 전사했고 고구려에서 살았던 돌궐인들이 거기로 진출했던 우리의 진정한 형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불의 고리에 위치한 일본에서는 최근 지진 전조현상이 의심되는 일이 발생해 관심을 끌었는데요. 지난 8일 NHK 보도에 따르면 일본 니가타현 이토 이가와시 해안 인근에 위치한 모래사장에서 정어리떼가 집단 폐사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이렇게 많은 정어리가 죽은 건 처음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토 이가와시 진흥국 이가라시 마사토시 부부장은 생각지도 못한 양의 정어리떼에 현지 주민들도 놀랐다며 원인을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일대에서 대지진이 발생해 주민들은 더욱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물들의 이상행동은 대표적인 지진 전조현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물은 사람보다 자연현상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미세한 진동이나 중력의 변화 등을 감지한다는 것인데요. 지난 6일 튀르키예 가지안테프와 시리아 알레포 일대에서 큰 지진이 발생했을 당시에도 새들의 이상행동이 관찰되는가 하면 개가 도로 한복판에서 크게 울부짖는 모습도 포착돼 이후 전조현상이 아니었을까 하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다만 니가타현 수산해양연구소에 따르면 돌고래 등에 쫓겨 밀려왔을 가능성도 제기된 상황입니다. 아무쪼록 아무 사고 없길 바라며 전 세계에서도 진심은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이 보여줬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